안녕하세요. 김민주의 씽크쌩크 첫 번째 시간 낙관성입니다. 네. 씽크쌩크의 대주제로 저희가 이 시간을 함께하게 됐는데요. 사실은 궁극적으로 씽크쌩크는 우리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훈련들과 습관들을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낙관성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함께 좀 나눠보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낙천적이세요? 낙관적이세요? 네, 저는 한 낙천성은 60%, 낙관성은 40% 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두 개가 좀 비슷해 보이기는 하는데 두 개가 엄연히 다릅니다. 그 차이점을 좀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공유를 해볼게요. 낙천성은 우리가 부모님한테 물려받는 것들이 있죠. 타고나는 기질, 성향 이런 것들 어느 정도는 길러지는 것도 있지만 부모님에게 물려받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낙천성이라고 하는 건 부모님에게 물려받는 기질이에요. 그래서 어떤 현상이나 어떤 상황을 딱 직면을 했을 때 그냥 머리를 굴리지 않아도 그냥 마음이 내키는 대로 내뱉어지는 되게 긍정적인 사람들이 있죠. 네, 이분들은 굉장히 낙천성을 타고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반면에 낙관성은 두 개가 좀 다르다는 거 이제 보실 텐데요. 낙관성의 경우에는 학습이 가능해요. 이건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충분한 훈련이나 연습을 통해서 얼마든지 우리가 낙관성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혜, 우리의 머리하고도 굉장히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의 주제가 낙천성이 아니라 낙관성으로 함께 하게 된 것도 바로 이렇게 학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간을 함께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좀 더 구체적인 얘기들을 좀 나눠볼게요. 네, 여러분이 사진 보이시죠? 네, 우리 여성과 남성 공감이 좀 되시나요? 저는 진짜 100% 공감하거든요. <laughs> 네, 우리 여성들은 내가 정말 사고 싶었던 가방, 내지는 원피스 며칠을 고민하고 사서 입고 회사에 출근하면 어때요? 네, 친구들한테 뭐라 그러죠? 야, 나 이거 어제 샀는데 어때? 야, 좀 꽉 끼나? 색깔이 별론가? 막 이래요. 본인이 되게 확신에 차서 물건을 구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되게 소심해합니다. 그런데 우리 반면에 남자는 어때요? 누가 봐도 너무 이상한 바지를 입고 왔는데, 야, 이거 끝내주지 않냐? 야, 진짜 최고 아니야? 최고? 막 이래요. <laughs> 네, 이렇게 여성과 남성이 좀 다른데, 제가 이 사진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우리 여성들이 가장 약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반추라고 합니다. 네, 과거의 경험을 자꾸 끄집어 올려내는 것, 여성들이 이걸 되게 잘한대요. 근데 이 반추가 되게 안 좋은 건 뭐냐면 이 반추를 잘하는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서 우울증 발병률이 2배가 높다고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지금 낙관성이라는 부분하고 좀 접목을 해본다면 특히나 남성보다는 우리 여성에게 낙관성을 더 많이 훈련하고 낙관주의자가 되는 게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점에서 되게 낙관주의자들은 어떻게 사고하고 어떤 말들을 하는지 좀 궁금하시잖아요. 네, 그들을 우리가 좀 들여다볼게요. 우선 이제는 시대가 좀 바뀌었어요. 예전에 우리 동물원 가서 동물 구경했다면 약간 좀 패러디한 내용이긴 하지만 <laughs> 동물들이 우리를 구경하는 시대가 됐죠. 네, 세상이 이렇게 계속 변하고 있고 앞으로 우리에게 더 이보다 안 좋은 조건이 언제 어느 때 또 올지 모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내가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의 매니징을 잘할 것이냐, 내 내면의 파워를 어떻게 잘 길러낼 것이냐, 이게 이제 너무 중요해졌다는 거죠. 네, 그런 관점에서 낙관성이 제격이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기사가 난 적도 있어요. 낙관론자들이 수명이 평균 11% 이상 더 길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85세까지 이상까지 살 확률이 50에서 70% 되게 높죠. 네. 낙관주의자들이 이렇게 수명이 길다. 그리고 우울증, 당뇨병 비율도 적고요. 되게 <laughs> 재밌는 건 교육 수준도 높고 수입도 많대요. 네, 그럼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싶으면 이제 우리 낙관적으로 살면 되겠죠. 네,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낙관주의자들 한번 들여다볼게요. 여러분들 만약에 출근하는데 택시를 잡으려고 하는데 택시가 안 잡혀요. 네, 그럴 때는 어떤 마음, 내면의 말들을 하세요? 네, 저는 주로 회색, 아래 부분 <laughs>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일이 꼬여? 택시까지도 안 잡혀. 아침에 진짜 바빠 죽겠는데 이렇게 한다면, 네, 낙관주의자들은 오늘은 택시가 잘 안 잡히네 라고, 네, 이것을 모든 일들을 연장선상에서 이어서 보는 게 아니라 그 사건을 그냥 일시적으로 본다라는 것. 네, 첫 번째 낙관주의자들이 잘 하는 패턴이고요. 두 번째, 여러분들 회사에서 요즘에 시험도 보시잖아요. 네, 시험을 볼 때 잘 볼 때도 있지만 못 볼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또 내면의 대화를 하시나요? 네, 역시 나는 머리가 안 좋아. 나는 역시 시험하고는 안 맞아. 이런 말들 많이 할 수 있는데 낙관주의자들은 이번 영어 시험은 망쳤네. 이번 시험은 진짜 내가 잘 못했다. 이렇게 한정적으로 본다라는 겁니다.
어떤 부분, 어떤 상황이 있으면 그걸 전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상황을 한정적으로만 바라보는 것. 예, 두 번째 강점이고요. 세 번째 낙관주의자들은 이제 보시면 비가 와요. 출근하는데. 근데 우산이 없어요. 그럼 어때요? 역시 나는 내가 우산만 없으면 꼭 비가 와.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있다가 쟤 우산 없다. 비 내리자. 이러는 것 같아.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낙관주의자들은 아, 오늘 날씨가 좀 변동이 심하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특수하게 보지 않고 이것을 일반화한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세 가지의 우리 낙관주의자들이 가장 잘 발휘하는 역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를 보시면서 나 두 번째 되는데 첫 번째는 잘 안 되네. 아, 나는 두 개는 되는데 하나가 잘 안 돼. 이렇게 좀 잘 보시면서 어느 부분을 내가 좀 키우면 되겠다라는 걸 한번 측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낙관성 잘 발휘하고 싶어요. 근데 그걸 방해하는 요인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같이 한번 보실게요. 예전에 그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이 한 실험이 있습니다. ABC 세 그룹이 있고요. 우선 A를 먼저 볼게요. 강아지에게 전기 충격을 주는 실험인데요. 네, 전기 충격은 아주 살짝 줬다고 합니다. 네, 강아지 8마리에게 앞에 차단 장치가 있는 상태에서 전기 충격을 살짝 줬고요. 그리고 24시간 후에 다시 살짝 전기 충격을 줌과 동시에 앞에 대피 공간을 열어준 거예요. 그랬더니 강아지들이 어때요? 네, 당연히 8마리 모두 다 대피했겠죠. 그 다음에 C를 볼게요. 전기 충격 없습니다. 네, 앞에 아무것도 없고요. 8마리에게 24시간 후에 전기 충격 살짝 주고 앞에 대피 공간 싹 열었더니 네, 8마리 모두 다 우리 예상대로 대피를 하죠. 문제는 B입니다. 네, 전기 충격을 살짝 주는데 앞에 차단 방법이 없어요. 예, 그런 상태에서 전기 충격을 받았고 24시간 후에 또다시 동일한 전기 충격을 주고 대피 공간을 열었지만 이 중 6마리는 대피를 포기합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과거에 우리 강아지가 전기 충격을 받을 당시에 차단 방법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아, 나는 앞으로도 전기 충격을 받게 되면 피할 곳이 없겠구나 라고 과거의 경험을 학습을 한 거예요. 무기력을 학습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대피 공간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6마리는 대피를 포기하게 되죠. 네, 이게 바로 여러분 낙관성의 방해 요인, 바로 무기력입니다. 우리는 이 무기력을 과거의 경험을 통해 학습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가 과거와 동일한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내가 이거 해봤자 쓸모없어. 아, 필요 없을 거야. 옛날에도 이런 일 있었잖아. 야, 해도 안 되더라. 이렇게 내 행동이 쓸모없을 것이야 라는 믿음을 내 스스로 자꾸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낙관적으로 살고 낙관성을 발휘하려고 하면 자꾸 이것들이 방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는 뭘 해야 되냐? 네, 바로 사고 습관부터 바꾸셔야 돼요.
앞으로 내가 낙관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과거에 학습된 무기력들을 좀 내려놓는 그런 훈련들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하실 수 있으시죠? 네, 그럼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행복도 여러분 노력하면 가능해져요. 네, 보면 우리 통계를 좀 보면요. 행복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서 딱 50%만 유전이고요. 나머지는 어때요? 네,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너무 기쁜 소식 아닌가요? 네, 이런 관점에서 우리 낙관성 훈련하는 거 정말 필요하고 정말 이제는 꼭 해야만 하는 어떤 나의 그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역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행복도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낙관주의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우리 낙관주의자들이 했던, 가지고 있던 세 가지의 중요한 그 세 가지 아까 말씀드렸죠. 그걸 기억하시고 행복도 노력하면 되는구나 라는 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꾸준히 낙관성을 발휘하기 위한 여러 가지 훈련들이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일상에서 여러분들이 잘 적용해서 항상 승리하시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씽크쌩크, 김민주의 씽크쌩크 낙관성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